안녕하세요, 운미미입니다. 자, 오늘은 빼빼로데이로 기념으로 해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분장을 했습니다. 사람 없는 틈에서 찍어야 돼가지고. 자, 이거 지금 시각은 일곱 시 삼십육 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laughs> 이렇게 복장을 하고, 자, 보여드릴게요. 어, 빼빼로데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상호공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상호공 도착했고요. 자, 이제는 열심히 십일 점 십일 킬로미터 어, 빼빼로데이 기념으로 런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킬로. 여러분, 오늘 런닝은 빼빼로데이기도 하고 어, 페이스보다 그냥 즐겁게 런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어, 천천히 즐기면서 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햇살 너무 좋아. 은행나무도 와.
제가 지금 한쪽 어깨가 아파, 아파가지고 이렇게 오래 들고 못 뛸 것 같아요. 아, 한쪽 어깨가 좀 안 좋아서 그래서 요즘에 어, 어깨 운동을 중량을 못 치고 있어요. 일단 어깨 좋아질 때까지는 좀 운동을 어, 살살 하겠습니다. 이 킬로미터 파이팅! 자, 요거 하나 붙인 건데 되게 조금, 응? 자, 보세요. 수험생들 수능 대박 기원 힘내세요. 빼빼로데이 기념으로 이렇게 수험생들 응원과 함께 이걸로 어, 하겠습니다. 어, 잘 어울리죠? 저 오늘 빼빼로데이로 머리 양가 양쪽으로 어, 묶었습니다. 십일, 십일, <laughs> 일일 나름 어, 그냥 빼빼 머리라고 생각합시다.
삼 킬로미터. 자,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입니다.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입니다. 여러분, 칠 킬로미터. 아, 칠 킬로미터입니다. 앞으로 사 점, 아, 사 점 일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파이팅! 자, 여러분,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제 삼 점 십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팔 킬로미터. 자, 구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입니다.
이 킬로미터, 이 점 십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나머지 화이팅! 자, 십 킬로미터. 자, 일 점 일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 아, 끝났습니다. 아, 아, 십일 점 십일 뛰었는데 딱 정지하니까 넘어가 버렸네요. 일 초가. 그래서 십일 점 십이 이러고 나왔는데 일단 십일 점 십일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여러분, 빼빼로데이 여러분께 런닝으로 선물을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빠른 출근을 위해서 여기서 인사를, 아니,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아, 수험생들 시험 잘 보시고, 보이시죠? 수험, 어, 수능 대박. 힘내라. 파이팅. 어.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러닝은, 어, 십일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빼빼로로 열한 개를 먹을까요? <laughs> 일단은, 자, 저는 빠른 출근을 위해서 안녕. 아름이 귀엽죠? 어머나, 어머나, 떨어졌어. 잠깐만.
뭐 날이에요?
빼빼로데이라서 <laughs> 제가 유튜브를 하는데, 아, 영상을 찍는데 이게 찍어.
어, 아, 그러시구나. 안 붙어가?
예.
어떻게?
어떡하지? 이거 안 붙네요?
어떻게 해야 돼?